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그 장중 종목 진단으로 인포뱅크를 좀 보겠습니다. 인포뱅크, 아, 일봉 차트인데요. 작년 십이월 이십이일 날 그 칠천오백 원대에서 상승하기 시작해서 만 팔천 원대까지 올라갔죠. 강, 강하게 급등 후에 조정 중, 조정받다가 이동평균선이 올라감에 따라서 우상향에 따라서 눌림 반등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주가가 강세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고 강세 보이고 있습니다. 예, 장중 만 오천 원까지 갔다가 지금 만 사천 원대 하고 있는데, 예, 이 인포뱅크가 오늘 이렇게 상승하는 이유는 그 현대차 구글 합작 무인차 개발해가지고 구글 안드로이드 오토 개발이 부각됐다, 이런 재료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현대자동차가 구글하고 합작해서 자율주행차를 개발한다는데, 예, 이런 소식에 이제 인포뱅크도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음, 자율주행차에 탑재될 차량 서비스를 공동 개발하는 방안을 추진 중이다. 그래서 그 인포뱅크는 차량용 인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의 핵심 기술인 애플 카플레이, 구글 안드로이드 오토 솔루션 기술 개발에 성공한 바가 있다. 그래서 자율주행차 등 미래차 산업 성장 시 스마트카 솔루션 분야에서 선두적 입지를 구축할 것이다. 이런 재료로 인포뱅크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그래서 그 이 보면은 그 인포뱅크 같은 경우 회사는 지금 영업이익이 뭐 꾸준히 나오고 있죠. 좀 작년에 줄긴 했네요. 코로나 뭐 사태 때문에 줄었겠죠. 당기 순이익도 지금 뭐 꾸준히 발생하고 있고, 예, 자산, 부채, 자본 총계, 부채도 꽤 많지가 않습니다. 부채 비율이 뭐 삼십 퍼센트 정도로 양호하고, 예, 그 여러 가지 조건이 좋습니다. 좀 주가가 좀 포화 육십오로 약간 좀 높은 편인데, 뭐 주가라는 거는 뭐 이익이 적으니까 그렇게 됐는데 뭐 상승 여력이 있다고 봅니다. 이렇게 일봉상으로 지금 상당히 모양이 좋습니다. 월봉상으로도 보면, 예, 완전 이거 뭐 정배열 나와 있죠. 완전 정배열. 자, 주봉상, 주봉상 완전 정배열로 지금 우상향 강하게 상승하는 중입니다. 거래량도 상당히 증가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주가 상승을 더욱 상승에 대한 기대를 높이고 있습니다. 월봉상도 지금 고점들을 다 돌파해 나가는 상황입니다. 이때 고점대가 만 사천 원대인데 지금 만 사천 원대 넘어섰죠. 예. 앞으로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예, 투자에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